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에서 사 절 두 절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 사 절 두 절입니다. 네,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 사 절 두 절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아멘. 네. 아, 오늘 제목은 세 가지 축복입니다. 지난주 강단을 통해서 새로운 시작 이십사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결국은 언약이다. 언약이 바로 해답이다 라는 어, 것을 이제 깨달았습니다. 예, 언약대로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곧 언약이고 그것이 곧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기 때문에 그대로 되어질 수밖에 없다. 예, 우리는 그래서 실패할 수 없고 절대 언약과 다르게 되지 않는다라는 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의 뜻과 계획은 하나님의 뜻과 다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예, 반드시 되어지고 이 언약대로 어, 모든 것은 되어지게 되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언약만 붙잡아야 됩니다. 예, 언약만. 언약만 붙잡으면 오늘 말씀에도 내가 이 땅에 거주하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곳에 예, 언약을 붙잡고 그것을 따라가면, 예, 그러면 모든 것이 되어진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응답들이 성취된다 하는 것을 어, 이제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로 이 축복의 주역이다. 이 축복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 사건이 올 때 내가 해석하면 내 수준이 되죠. 그리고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또 내 방법이 됩니다. 그러나 언약을 붙잡으면 전혀 다른 하나님의 수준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 내 방법, 내 수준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수준으로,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수준으로 우리가 인도받아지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혹시 여기에 속으면은 그것은 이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붙잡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언약을 붙잡아야 되느냐?
바로 우리가 영적인 존재요, 하나님의 형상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고 우리가 마귀의 종노릇하면서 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마귀의 손에서 어, 벗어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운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언약을 붙잡으면 그걸 통해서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신 말씀 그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이미 다 해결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언약을 붙잡는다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복음을 붙잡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만 붙잡으면 우리가 어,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와 사건들이 예, 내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수준으로 이것을 응답받게 되는 예, 이것이 어, 이러한 축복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냐? 예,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라는 겁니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 어, 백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신분과 권세의 축복을 어, 받았다. 예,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존재로 태어났다. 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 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축복을 받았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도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하셨습니다. 예, 우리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의 문제까지, 예, 우리의 실수 또는 연약함, 모든 문제, 뭐 또 죄, 뭐 다 십자가에서 끝 깨끗하게 만드셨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이러한 축복을 주셨다 하는 겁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대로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셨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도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고 하셨습니다.
예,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하나님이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얻게 되었다. 예, 이렇게 우리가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끝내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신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예, 하나님의 이 수준으로, 네, 내 것이 필요하지 않고 하나님의 수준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 첫 번째 축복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붙잡을 때 정확한 응답이 오게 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곧 약속이기 때문에 예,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데 그 말씀을 뭘로 붙잡아야 돼요? 레마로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레마로. 나에게 적용할 때 그것이 비로소 언약이 되고 그것이 이제 성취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말씀 언약을 붙잡, 붙잡아라. 그 말씀이 뭐, 무엇입니까? 나에게 적용하라 하는 것이죠. 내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말씀이 나에게 적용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받은 축복은 바로 이 언약을 붙잡은 사람에게는 실패와 문제도 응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문제가 축복으로 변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두 번째 축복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문제가 와도 나에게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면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 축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있어서 가장 어, 응답의 발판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문제와 사건이 올 때 그것을 보고 어, 이게 내, 내가 보는 눈으로 보면 반드시 그거는 잘못 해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언약을 붙잡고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가서 그 나에 있는, 나에게 있는 문제와 나에게 있는 사건을 돌아보면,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보면 눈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왜 언약을 붙잡아야 되냐? 언약을 붙잡아야지만 우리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눈을 열면은 이제 올바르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언약을 붙잡게 되면 받는 축복, 두 번째 축복이 뭐냐? 실패도 응답이 된다. 실패도 축복이 된다. 문제도 축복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이제 뭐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부모님 목회하시는 거 보면서 이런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들로 사단이 많이 이렇게 저를 이렇게 뭐예요? 이렇게 상처로 이렇게 해놨을 거 아니에요. 제가 그런 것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 뭡니까? 이제 교회에 대해서 이제 또 목사님 또 이제 성도님들, 교인들 보면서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이렇게 하는 그런 체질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데 어 이게 언약만 붙잡고 기도하는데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이게 우리에게 있는 저, 저에게 있던 이런 생각이요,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진짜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이렇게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에 속지 않으려면 언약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 아, 우리 교회는 안 돼. 우리 나는 나는 이 정도가 한계지. 난 뭐 여기서 이 정도야 라고 생각하는 모든 한계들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들을 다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일하시면 그것들을 우리가 다 넘어설 수 있게 된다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바울의 고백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우리가 고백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에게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언약만 붙잡으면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다, 예, 라는 사실을 이렇게 붙잡고 보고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저희에게 주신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삼칠 복음화입니다. 하나님은 이삼칠 살릴 미래를 준비하시고 그것을 누구에게 맡기셨냐? 바로 이 언약 붙잡은 사람에게 맡기십니다. 그래서 언약만 붙잡으면 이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이삼칠 복음화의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성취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삼칠 나라 살릴 저와 교회 현장이기 때문에 이것으로 우리가 이십사 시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또 이미 죄, 저주, 지옥, 사단의 권세를 이미 깨뜨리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에 오 분만 이걸 붙잡아도 돼요. 하루에 오 분만 이 언약을 붙잡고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예, 내가 누군지를 보게 되고 또 이삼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리면 우리가 세계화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예. 저도 부모님이 목회하시는데 어려움을 보면서 이렇게 어렵다 어렵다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돌아보면 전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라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정말로 이 언약을 가지고 내가 이삼칠 살릴 하나님의 자녀요, 우리 교회가 이삼칠 살릴 교회라는 사실을 기도를 통해서 보시면은 그러면 교회 보는 눈이 달라지죠. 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란 겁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예, 우리의 모든 현장이 들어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을 가도 아, 우리 현장이 어떤 현장이냐. 아, 현장 어렵다. 아, 여기는 안 돼. 여기는 해봤자 뭐해. 예, 우리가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현장을 보고 그 현장이 세계복음화하는 현장으로 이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내가 이 한 영혼을 살리는데 이 한 영혼이 세계복음화하는 그 발판이 되고 그 통로 과정이요, 그 응답의 현장이 된다는 것을 발견한 사람이 바로 언약을 제대로 붙잡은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의 현장을 보면서 어렵다. 아니요. 그 현장이 바로 이삼칠 세계복음화하는 현장이고 그곳에 모든 문제가 응답으로 바뀌는 현장이고 나에겐 최고의 축복의 현장이란 것을 우리가 계속 붙잡고 기도하고 가면은 반드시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방도 교회도 이제 생각해 우리 생각으로 보면 어렵고 또 이제 불가능해 보이, 보일 수 있다고 이렇게 착각하는데 그게 언약을 잘못 보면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언약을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공부방을 보고 교회를 보면 어떻게 보이느냐? 생명 살리는 공부방인 거예요. 생명 살리는 공부방. 이런 일을 하는 데가 거의 없잖아요. 다 없다는 말은 좀 과장되겠지만 없는 겁니다. 예. 당장 우리 렘넌트들에게 없잖아요. 어딜 가서 얘네들이 생명을 듣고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들으면서 자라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공부방이 아니라 진짜 생명 살리는 공부방, 정말로 렘넌트들을 진짜 영, 영적으로 육적으로 회복시키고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렘넌트를 치유하고 세우는 공부방이라는 것을 보고 우리 렘넌트들을 본다면 그럼 못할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을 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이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렘넌트들을 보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세상에 필요한 게 학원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공부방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생명 살리는 시스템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생명 살리는 어린이집, 생명 살리는 공부방. 그렇죠. 어린이집은 많아요. 그런데 진짜 없는 어린이집은 생명 살리는 어린이집이 없는 거예요. 예. 정말로 이 영혼 살릴 수 있는 그 어린이집은 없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어, 필요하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어린이집이고 공부방이고 교회고 시스템이다. 그래서 이게 진짜 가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우리가 사례비 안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각오 정도는 해야 됩니다. 이 각오 정도는. 우리가 뭐 어린이집을 하셔도 어린이집 해도 내가 돈을 못 벌 수도 있겠다 정도의 각오는 하셔야 돼요. 그래야 진짜지. 아, 내가 뭐 얼마 보장되니까 얼마 딱 사례비 나온다고 보장되니까 그거 아니죠. 그러면은 그거는 절대 역사가 아니라 <laughs> 뭐야, 진짜 개척하는 사람이 응답받는 거지 정해진 거 하는 사람은 돈 조금 받아요. 유한이가 딸기를 좋아한단 말이에요. 딸기를 좋아하는데 집에 딸기가 많아요. 근데 얘가 딸기 좋아하는 거 알고 얘는 딸기 달라 이거야. 그럼 얘한테 딸기 많은 거를 다 안 줍니다. 왜요? 관리를 못해요. 많이 줘버리면 막 날려 먹지도 못하고. 얘는 필요한 게 조금이에요, 조금. 왜? 어린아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요, 축복을 받으려면 어린아이 같으면 안 돼요. 그럼 축복을 못 받아요. 왜냐, 당장 내 조금 주십시오. 아, 그거 조금 주셔야지, 그거. 이렇게 되면요, 그럼 하나님 축복을 많이 안 줘요. 왜냐, 못 받으니까. 관리를 못 하니까. 어린아이처럼. 그래서 그 김상수 장로님도 한 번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이제 변호사 일할 때는 몰랐는데 직원을 이제 써야 되는 이제 입장에 와 보니까 와, 직원들이 월급 만 원, 이만 원에 그렇게 집착하는지 몰랐대. 자, 그 얘기 들으면서 뭐 저, 저는 항상 알바밖에 안 해봐서 모르지만 아무튼 그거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수준이 되면은 큰 축복은 받기 힘들어요. 근데 우리가 진짜 눈에 보이지 않는 큰 것을 정말 볼 수 있는 그 정도 각오는 해야 돼요. 개척자가 응답을 받는 거예요. 개척자. 개척자가 어떤 정신이냐? 진짜 내가 여기에 돈 안 나와도 좋다. 그러나 내 인생을 드린다. 왜냐? 내 가치가 있으니까. 내 인생에 가치가 있으니까 내 진짜 가치를 내가 여기 쏟아붓겠다. 그건 뭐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다른 기준으로 비교가 안 되는 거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 다른 돈으로 가치가 이게 환산이 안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나는 그거 하겠다. 진짜 하나님의 일에 내가 이 쏟아붓겠다 라고 하면 거기에 하나님이 쏟아붓는 거예요. 그게 개척자죠. 개척자죠. 그, 그 사람은 이제 응답받을 수밖에 없다고 저는 믿어요. 그러니까 우리 부교역자, 부교역자도 이 현장 목회 한다는데 밖에 나가서 개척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교회 안에서도요, 진짜 개척할 수 있어요. 왜냐? 내가 현장에 진짜 내 것을 정말 쏟아붓겠다라고 하면은 개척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린아이 수준이면은 하나님의 응답을 조금 주시는데, 우리가 큰 진짜로 하나님의 가치를 보고, 그러니까 가치를 보면 돼요. 가치. 왜 언약만 붙잡아라 하냐? 예, 언약만 붙잡아. 언약을 붙잡으면은 진짜 이게 가치 있는 일이구나 깨달으니까, 그러니까 이거에 이제 딱 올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언약 붙잡으시라는 겁니다. 언약 붙잡고 그 언약으로 깊은 기도를 내가 정말로 누린다면, 그러면 우리에게 하나님 임마누엘 하시고, 하나님 우리 성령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것을 주셔서 우리가 가는 이러한 엄청난 가치를 우리가 보고 인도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삼시대 목회자 살리고요, 중직자 살리고, 렘넌트 부교역자 살리는 언약이 성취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언약만 붙잡으시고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예, 정리하자면 우리가 세 가지 축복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모든 과거, 현재, 미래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모든 문제가, 그 문제가 오잖아요. 문제가 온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문제가 응답으로 변하는 축복을 받았어요. 응답으로 변하는 축복. 세 번째로 이삼칠 살리는 응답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냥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삼칠 나라 살릴 하나님의 계획 속에 부름을 받은 전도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 진짜 내가 이렇구나. 정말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또 나의 모든 문제는 축복이요. 나를 통한 이삼칠이 살아날 것이구나. 이것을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면 반드시 하나님이 성령 충만과 인도의 역사 쏟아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우리에게 넘치는 축복으로 우리 모든 문제 다 십자가에서 끝내시고 우리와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책임지시고 언제나 역사하셔서 하나님 우리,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소원인 세계복음화 이삼칠 살리는 일에 부름을 받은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이 언약으로 나를 돌아보며 나의 현장을 보고 교회를 보고 또 아버지 저와 이 깊은 기도 속에서 모든 일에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가치를 발견하고 올인하는 하나님 전도자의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우리 복음의 빛교회를 하나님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말씀 통해서 언약 붙잡게 하시고 그 붙잡은 언약이 그대로 성취되는 참된 증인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